안녕하십니까? 이루고 명성학을 이끌고 있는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름 개명 필요한 이유, 돌림자 써야 되나, 작명소유명한 곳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대 흐름은 급변하는데 조선시대 유교적 관념에 의해서 집안 어르신들의 반대에 부딪혀 흔히 따르는 이름 대신 불행을 불러올 수도 있는 족보 확률에 맞는 이름으로, 혹은 이와 별개로 큰 아이 이름이 잘못된 운의 함정에 걸린 줄도 모른 채 그 이름에 들어가 있는 글자 기준으로 돌림자를 만들어 둘째 이름 작명을 요청받는 사연들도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 저는 이럴 때마다 그 글자가 사주와 잘 맞을 때는 흔쾌히 기쁜 마음으로 관여를 하나, 그 반대로 안 맞을 때는 이름 개명 및 작명을 해드린 사례가 없는 이유는 불행을 자초하는 이름 짓기를 한 그 업보를 짊어질 이유가 있을까 라는 회의감에 대한 제 소신과 신념이 있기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양력 갑진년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하여 어떤 소원을 비셨습니까? 모든 분들 각자의 인생 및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비셨을 텐데 행운의 여신이 함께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제가 많은 세월 운명을 감정하는 업에 종사하면서 경험해온 각양각색의 다채로운 사연 및 사례들을 통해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집안 족보에 의한 혹은 이와 상관없이 형제 자매로 이해하기 쉽게 첫째 이름을 기준으로 만든 돌림자 때문에 좋은 사주가 맥도 못 치게 무력화되어 행복함 대신 불행의 함정에 걸려 무엇이 문제인가도 모른 채 무심결에 세월을 보낸 분들의 경우도 그 중에 하나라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 이유도 명확히 모른 채 그냥 팔자 타령만을 해온 사례들은 비일비재하였으니 어긋난 이름과 관련하여 자세한 내용을 알게 된 후에는 얼마나 많은 회의감이 들었을까 하는 안타까움이 있는 것이죠. 누구는 사주에 좀 더 바람직한 선한 영향력을 받기에 전혀 감을 잡을 수 있으나 그 반대일 때는 뛰어난 사주임에도 불구 오히려 장점은 사그라들며 단점만을 부각하게 되는 울타리에 갇혀 호적되는 경우들도 많기에 정확한 확인을 통한 검증이 필요하다 조언드릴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더 황당한 사연들 중에는 약양각색의 이름 감정으로 이름이 안 좋다 하여 좋은 이름으로 개명을 했다는데 어처구니 없게도 이런들 저런들 도낀 개낀으로 바뀐 개명 사례들도 주변에 비일비재하다는 현실이죠. 이런 경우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불행의 기운이 더욱더 강해진다는 운명적 사실을 이해하셔야 되겠죠. 즉 양날의 검인데 어느 쪽에 해당하는가에 따라 그 결과는 천차만별이기에 인생이라는 굴레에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기준으로 정확한 판단이 중요하다. 제 경험적으로 자신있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는 천차만별의 수준이 존재하는 세상이므로 실력 편차에 대한 검증은 기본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죠. 당연히 저에 대해 확인 및 검증은 환영하는 바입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연분만 및 출산태결로 좋은 사주를 소유한 채 이 세상에 태어났으나 잘 맞을 때 오히려 환영할 수 있으나 불행히도 안 맞는 집안 학렬 및 형제자매의 모순된 돌림 글자에 의해서 자갈밭 같은 인생길을 가야 된다면 그 어떤 부모님이라든가 혹은 그 당사자가 원하겠습니까? 자칫 원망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현실이기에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서울, 강남이라든가 부산, 제주도, 강원도, 대구, 인천, 대전, 광주, 세종시 및 영등포에 있든 강서구가 됐든 양천구 목동이 됐든 비롯한 전국에는 기준도 없는 정말 많은 작명소 유명한 곳들이 존재하는데 결국 어디에 누구를 만나는가에 따라 그 결론이 달라진다는 사실. 여기서 좀 더 깊은 관심이 필요한 부분은 이름 개명으로 유명한 곳, 잘하는 곳, 실체에 관하여 객관적 검증 증거를 기준으로 체크하신다면 그 오차 범주를 좁힐 수 있다 생각합니다. 또한 일란성, 이란성, 둘 혹은 세 쌍둥이 사주가 왜 다른 운명인가에 대하여 선처는 판단도 못하는 무늬만 작명가들을 경계하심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죠. 오늘은 신생아 작명을 하든 기존 세대 이름을 바꾸는 개명을 검토할 때 한 번쯤 검토해보는 성명학 수리 이십구 획수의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내용의 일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리는 재주가 뛰어나며 영특함이 있어 처세술에도 능하며 특히 재물운과 권력을 한 번에 움켜쥘 수 있는 대결한 운을 소유한 획수죠.
더욱이 사주와 멋진 콜라보레이션을 이루는 산타클로스의 형국은 성공의 운이 튀어 순조롭게 목표를 이루게 되어 만사형통의 운을 불러오며 또한 부귀공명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여자의 경우에도 능력 발휘를 충분히 하여 가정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성공하는 운을 맞이하게 되죠. 그러나 불행히도 장점을 잘라먹는 불균형의 모습일 때는 크게 활동을 하게 되나 만사가 뜻대로 안되게 되어 가정 파란 및 관재 구설수에 휘말려 험난한 인생길을 만드는 데 일조를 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이름이 사주에 어떤 모양새로 만들어졌는가에 따라 변화무쌍한 이십구 획수 기본 모습의 일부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잘못된 이름에 의해서 사주의 장점을 무력화시키며 오히려 단점을 더욱 부각시킨다면 더군다나 사주는 주연급인데 안 맞는 작명에 의해서 엑스트라 인생을 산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여러분들과 가족분들의 어떤 이름을 사용 중이며 궁금증은 무엇입니까? 이름이 안 좋으면 새로운 행복한 인생길을 만들어갈 수 있게 도움이 되는 본인의 운에 잘 맞는 좋은 이름 개명을 통해서 보다 더 나은 희망과 행복이 넘치는 내일로 리빌딩이 되어 좋은 인생이 열리길 응원드리며 오늘의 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